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. 정답은 십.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구. 정답은 십이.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사. 정답은 십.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육. 정답은 십. 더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오. 정답은 십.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일. 정답은 십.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. 정답은 십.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오. 정답은 십사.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오. 정답은 십사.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일. 정답은 십. 더하기 구 더하기 칠 더하기 육. 정답은 이십이. 더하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. 정답은 십팔. 더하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오. 정답은 십칠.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칠. 정답은 이십이. 더하기 오 더하기 구 더하기 삼. 정답은 십칠.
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삼. 정답은 십육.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오. 정답은 십팔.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칠. 정답은 이십사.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육. 정답은 이십삼. 더하기 구 더하기 육 더하기 칠. 정답은 이십이.